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상하이. 네, 오늘 수요일 이제 증시 브리핑을 좀 하는데, 오늘은 증시 브리핑보다도 이제 우리 그 구독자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종목이죠. 네, 에스티팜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월요일날 장 끝나고 이제 중요 공시가 하나 나온 게 있어서 그 공시 내용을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억, 아주 큰 금액이죠. 천억의 전환사채 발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또다시 이제 올리고 시설 증설에 이제 이 돈을 사용할 거다라고 밝히면서요. 어, 전환사채 내용이 나온 게 있는데, 예, 그걸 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게 되면, 예, 전환사채 이제 천억, 예, 엄청나게 큰 돈을 이제 전환사채 발행을 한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시설 자금이 팔백, 그리고 운영자금 이백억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할 점이요. 어, 이자가 이제 영 퍼센트예요. 이자 없이 이제 천억이 돈을 어쨌든 사채니까 돈을 빌렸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 만기 이자율도 빵입니다. 그러니까 이십팔 년이 만기인데 이십팔 년 팔월 달까지, 그 즉 이 큰 천억이란 돈을 사 년을 빌려주는데, 예, 이 사 년 동안에 이자를 하나도 안 받는다. 그 만기 이자도 받지 않는다라는 거기 때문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채권자 입장에서 보면 이 말도 안 되는 딜을 한 거나 마찬가지죠. 예, 이자도 없이 받겠다. 이 얘기는 딱 한 가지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채권자 머릿속에는 결국엔 어, 주식 전환으로만 백 퍼센트 하겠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고서야 이렇게 이자율 없이, 예, 돈을 빌려줄 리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천억은 결국엔 전부 다 주식으로만 돌려받을 생각으로 빌려준 돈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환사채 이야기가 나오면 어쨌든 사채니까, 예, 돈을 끌어다 쓰는 거기 때문에 뭐 전환사채 발행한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이게 또 주식 전환될 때 문제가 될 수도 있죠. 왜냐면 이제 주가가 희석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돈을 안 빌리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요. 전환사채가 나오면 약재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신 분들이 많던데, 그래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하락하기 전에 뭐 장 전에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에스티팜이 괜찮은 거냐, 예, 전환사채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느냐. 자, 근데 이제 주가는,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떨어질 수 있다고 봤어요. 왜냐면 그 전날 어, 미국장에서 이제 바이오 섹터들이 너무 많이 좀 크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예, 그것 때문에 조정이지 전환사채 내용은 오히려 긍정적으로 보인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전환사채뿐만이 아니라 이제 바이오테크가 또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에스티팜이 급등이 났는데, 오늘 급등도 어제 급락도 결국 전환사채 영향도 어느 정도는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예, 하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고 오십 대 오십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는 시장 영향을 받았고, 이 바이오테크의 영향을 받았고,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이 전환사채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는데요. 어쨌든 전환사채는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면은, 예, 만기까지 보유하고 있는 본사채 전자등록 금액에 대해서 만기일인 이십팔 년 팔월 구일에 예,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일시 상환한다.
자, 근데 이제 그러면은 전환가격이 중요하잖아요. 전환가격이 칠만 구천육백사십팔 원으로 체결이 됐습니다. 근데 월요일날 종가를 보게 되면, 예, 월요일날 종가가 칠만 구천 아래에서 끝났거든요. 예. 그래서 종가 칠만 팔천팔백 원인데, 어, 전환가액은 칠만 구천육백사십팔 원이에요. 그러면 이게 참, 예, 저는 이제 재밌다라고 분석을 한 게, 야, 이 천억은 사실 에스티팜이 급해서 받은 돈이 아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티팜이 어, 어쨌든 채권자랑 채무자랑 앉아서 협상을 할 거 아닙니까? 협상을 하는데, 어, 채권자 입장에서는 이자도 안 받는 대신에, 대신에 그러면은 우리는 주식으로 받을 생각이다, 백 퍼센트. 예, 그러면 전환가액을 할인율이라도 좀 많이 쳐주라고 이야기할 가능성이 크잖아요. 예, 그러면 전환 가격이라도 좀 싸게 받아야 되는데 현재가보다 비싼 칠, 칠만 구천육백사십팔 원, 즉 이거는 팔만 원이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팔만 원은 전환가액을 어, 설정해놨다. 물론 refixing이란 게 있습니다. refixing은 있는데 refixing도 최초 정한 가격이 중요한 이유가 refixing이 최초 정한 가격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지금 법이 바뀌어가지고 십 퍼센트 정도만 다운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채권자 입장에서는 불리한 조건으로 지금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 나름대로, 예, 개인적으로 나름대로 좀 해석을 해봤을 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천억이란 돈이 이제 증설을 하기에 필요한 돈이다. 그런데 보면은, 어, 에스티팜의 유동자산이 돈이 아예 없는 게 아닙니다. 예, 유동자산이 이제 이천억대, 이천사백억 정도의 유동자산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 이제 현금성이 얼마나, 이제 현금으로 들고 있는 게 얼마나 있는지는, 예, 저도 이제 그건 확인해 보지 못했지만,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이 없는 건 아니다. 그리고 어쨌든 영업이익이 이제 흑자기 때문에, 예, 이제 매년 이제 몇백억씩의, 예, 이익은 생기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증설 비용이란 게, 예, 결국에 이제 돈 한 천억 정도가 들어간다라고 설정을 해놓고, 여기에, 어, 우리가 원하는 투자 방향을 저는 에스티팜에서 먼저 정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천억이란 돈을 무이자로 빌려줄 수 있는 데를 찾은 것 같고요. 예, 무이자, 이자를 안 받겠다라고 하는데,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대상이 누가 됩니까? 어차피 에스티팜에 투자 의향이 있는 회사가 되겠죠. 예, 투자 의향이 있는 뭐 사모펀드라던가 어떤 이제, 어, 금융권이나 뭐 이런 게 될 거고, 투자, 투자의 의향이 있는, 예, 누군가가 될 거고요. 그리고 전환가에 대한 할인율을 가져가지 않아도 될 만한, 예, 이런 이제 투자금을 받겠다라고 에스티팜이 먼저 생각을 한 거 아닌가, 그리고 투자자를 찾아 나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않고서야, 어, 예를 들어서 에스티팜이 이 돈이 천억이 무조건 필요해. 증설하려면 무조건 돈이 필요하고, 에스티팜이 자율적으로는 어떻게 돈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 에스티팜이 원하는 투자자를 찾기가 힘들죠. 그리고 투자를 뭐 백억, 이백억 하는 게 아니라 천억을 해줄 만한 투자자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예, 천억이 들어올 때 그냥 들어오진 않겠죠. 그래서 채권자가 유리한 방향대로 전환사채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천억을 투자해주는 대신에 지금 은행 이자가 오 퍼센트 아니냐, 내가 삼 퍼센트만 받을게. 예, 예를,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자를 웬만하면 받는 게 좋잖아요. 예, 투자자 입장에서도, 채권자 입장에서도 나중에 주식 전환한다고 하더라도. 예, 그래서 삼 퍼센트 정도만 받을게. 그리고 어, 전환가를 지금 한 팔만 원 좀 아래에 있으니까 내 전환가를 뭐 칠만 원 초반대나 설정을 하겠다 라던가 이런 식으로 뭔가 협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불구하고 지금 나온 거 보니까 완전히 에스티팜에 유리한, 예. 에스티팜은 이 천억을 가져다 쓰는 게 오히려, 예, 훨씬 더 나은 듯한, 예, 이런 이제 전환사채 계약을 체결했다는 점은 저는 상당히 이제 오히려 긍정적이지 않나 이렇게 좀 봤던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어제까지는 도대체 이 투자한 사람이 누군지를 알지를 못했어요. 예, 그런데, 어, 오늘 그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그 에스티팜의 전환, 에스티팜 전환사채에 예, 투자한 사모펀드가 있는데요. 예. 이게 한 군데에서 투자를 한 게 아니라, 예, 국내 사모펀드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해외 투자회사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국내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예, 국내에서 최고의 수익률을 자랑하는 그 사모펀드가 있어요. 사모펀드 업계 일 위, 예, 탑을 찍고 있는 회사인데요. 타임 포트폴리오라는 회사, 예, 타임 포트폴리오라는 회사인데, 타임 포트폴리오라는 회사가 이제 뭘로 또 유명하냐면 에코프로를 몇 년 전에 아주 이제 쌀 때 투자했다가, 예, 엄청나게 크게 수익을 낸 걸로 유명한, 예, 그런 이제 사모펀드입니다. 이 사모펀드가 다음 타겟으로 에스티팜을 찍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씨비 찍어가지고 들어간, 예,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이 해외 투자 회사인데요. 리프 캐피탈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예, 리프 캐피탈이라는 회사는 이제 상하이에 있는, 예, 헬스케어 전문 투자 회사인데요. 어, 이 회사는 이제 주로 미국하고 싱가포르, 예, 아시아 지역에서 이제 성장 초기에 바이오 기업에 투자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성장 초기에 바이오 기업에 투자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 바이오 회사들을 물색해 가지고 투자를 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이 헬스케어 섹터만 이 회사가 운영하는 자금이 이제 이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조 육천억 정도, 예, 한 삼조에 가까운 돈을 운영을 하는 그런 거대한 이제 투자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회사에서 결국에 이제 천억이 들어왔는데, 예, 어떤 조건이냐? 예, 표면 이자율 빵 프로, 예, 만기 이자율 빵 프로, 주식 전환가가 팔만 원. 이 천억이 주식으로 전부 다 전환이 됐을 때 그때 지분율은 전체적으로 한 육 퍼센트 정도, 예, 그 정도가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회사가 투자가 들어왔다라는 부분, 결국 이거는 사채지만 결국엔 투자로 봐야 되잖아요. 어차피 큰 이변이 없는 한, 예, 백 퍼센트 주식으로 전환할 생각으로 들어온 자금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오늘도 시장에 좀 알려지면서, 어제는 뭐 전환사채가 그냥 나왔다라는 점 때문에 안 그래도 이제 바이오 투심도 안 좋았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급락이 나왔으면, 오늘은 투자자가 이 사람들이다라는 게 알려지면서 주가 좀 급등이 나온 거 아니냐, 이렇게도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결론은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요, 이 전환사채 부분에 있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예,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 예, 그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이제 바이오 쪽이랑 로봇 쪽으로 수급이 좀 유입되기 시작한다라고 제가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바이오 섹터의 좀 분위기가 좋아지면 에스티팜은 예, 절대 소외당하지 않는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앞으로 바이오 쪽에도 이제 저가 매수세가 계속 꾸준히 유입되기 시작하면요, 에스티팜도 금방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좀 이제는 긍정적인 관점을 가지고 예, 에스티팜을 좀 지켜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최근 글로벌 알엔에이 치료제 그 개발 동향을 좀 보게 되면요. 자, 일단 우리한테 잘 알려진 노바티스 같은 경우에, 노바티스가 최근에 심혈관 질환 주요 파이프라인 세 개가 있는데요. 예, 세 개 중에 두 개가 예, 올리고 신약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렉비오는 잘 알려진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예, 펠라카르센이라는 또 심혈관 치료제도 예, 올리고 신약으로 이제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심혈관 질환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노바티스가 알엔에이로 예, 이 시장을 휘어잡겠다, 예, 이런 이제 의지를 드러냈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이제 뭐 백신, 우리 코로나 백신에 있어서는 뭐 화이자나 모더나가 예, 알엔에이 치료제로 전 세계를 잡아먹겠다라고 하듯이, 심혈관 질환 치료 자체도 노바티스라는 회사가 화이자나 모더나가 이제 코로나 백신 때 걸어갔던 길처럼 예, 알엔에이 치료제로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하겠다, 이런 의지 표명을 하고 있다라는 이제 소식이 있었고요. 그래서 노바티스가 디티엑스 파마라고 하는 그 에스아이알엔에이 예, 올리고 신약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회사로 있고, 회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스아이알엔에이로 신약을 만들고 있는 회사인 디티엑스 파마라는 예, 회사를 오억 달러에 인수를 해요. 우리 돈으로 육천억 넘게 주고 예, 인수를 했다, 이런 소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노바티스도 이제 올리고 핵산, 이번에 뭐 인클리시란이죠. 그러니까 렉비오, 렉비오가 어, 점차 가면 갈수록 판매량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노바티스는 본격적으로 알엔에이 신약 개발 회사로 예, 자리를 잡겠다라는 의지가 이제 보이는 부분이다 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떤 소식이 있었냐면요. 자, 로슈가 엘라일람으로부터 고혈압 치료제인 이제 질레베시란 있죠. 예, 그거를 미국, 미국과 그다음 글로벌 판매권을, 판권을 삼조 오천억 원에 예, 사왔다고 합니다. 미국 시장까지 포함하면은 칠조 원 규모의 예, 딜에 해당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상당히 큰 예, 예, 딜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지금 전 세계 고혈압 환자가 숫자가 십이억 명이라고 합니다. 예, 십이억 명. 예, 미국 내 고혈압 환자가 일억 구백만 명, 그리고 심혈관 질환이 있는 고혈압 환자가 칠천칠백만 명. 예. 그래서 환자 한 명당 투입되는 올리고의 양이 천이백 밀리그램. 예.
그래서 요걸 계산을 해보면 지금 질레베시란 같은 경우에는 어, 천만 명에 투입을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 가정했을 경우에 연간 십이 톤의 올리고가 필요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십일 년도에 또 큰 사건이 하나 있었죠. 예, 노보노디스크가 디세나라는 회사를 삼십삼억 달러에 인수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게 엄청나게 큰 규모죠. 우리로 따지면 거의 사조에 가까운 딜이었기 때문에 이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 최근에 예, 심혈관 질환 올리고 신약 개발을 또 확대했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음, 우리가 바이오 시장이 시장에서 부각을 못 받아서 그렇지, 시장에서 이제 바이오 시장이 부각을 받기 시작하면 알엔에이 기반 치료제 자체가 이제 향후 새로운 이제 성장 동력 중에 하나잖아요. 물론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뭐 그다음에 뭐 엔케이 세포 등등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만, 예, 어쨌든 알엔에이 치료제 같은 경우도 확실한 이제 바이오의 이제 중심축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에스티팜 같은 경우도 시장에서 바이오 쪽이 뭐 움직인다면 절대 소외당할 일은 없다. 예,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이제 에스티팜 그동안 좀 길게 들고 계신 분들은 많이 힘드신 그런 과정을 거쳐가고 있는데요. 옛날에 뭐 지금 그렇게 잘 나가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예, 몇 년 전에 주가 아예 오르기 전에는요, 다 이런 과정을 다 겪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에코프로 가지고 남들 두 배, 세 배 먹을 때 뭐 이십 배, 삼십 배, 오십 배, 백 배 먹은 사람들은요, 예, 이런 이제 힘든 과정, 그러니까 누구도 관심이 없을 때부터 에코프로를 들고 계속해서 장기 투자를 가져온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혜택 아니겠습니까? 네, 여러분들도 에스티팜이 추후에 시장의 중심에 서서 뭐 너도 나도 에스티팜을 사겠다고 우르르 달려드는 그 시점에, 예, 그 누구보다도 이제 가장 진정한 위너가 될 수 있다. 예, 이렇게 이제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요. 자, 오늘 방송은 에스티팜이 이제 뭐 전환사채 공시가 나온 것도 있고, 예, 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예, 에스티팜에 대한 이제 전환, 에스티팜 전환사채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바이.